특성 공연이 함께 이루어지고 있는 동안 공연을 같이 즐기시면서.
여러분, 대단히 반갑습니다. 반가운 후에 고맙고 감사합니다. 이 삼복기간에 이렇게 많이 찾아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유서 깊은 고장 용궁에서 개최되는 볼거리와 먹을거리를 다양한 예천 용궁 축제에서 뜻깊고 알찬 여름 휴가를 보내시기를 바라면서 개막 선언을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제5회 예천 용궁순대축제 개막을 선언합니다.
면 단위에서 이런 행사를 하는 경우는 경상북도에 없습니다. 이 면 단위까지 와서 이 행사를 치르는 것은 이현준 군수님의 혜안이 그야말로 면민들을, 군민들을 존중하는 그런 의미에서 마련된 행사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여러분들께서 너무나 잘 아시지만 이곳 용궁순대는 벌써 50년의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. 우리 지역에서 생산되는 부추라든가 파라든가 찹쌀, 한약재 등 10가지의 식재료가 들어가기 때문에 비린내가 나지 않고 고소하고 담백하고 쫄깃한 식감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앞에 보니까 용왕님이 반하신 그 순대 맛이라고 되어 있는데, 꿈에서는 용왕님이 반하시고 현실로는 이동필 농식품부 장관님과 김관영 도지사님이 반하신 그런 용궁 순대입니다.
우리 예천군에는 연일 좋은 일들만 일어나고 또 그 중에서도 이 15, 17의 대장정 중에 꼭 순대축제가 빠져서는 안 되죠. 이 순대가 전국에 알려져서 용궁민들의 인심 또 우리 예천군민들의 착한 안내하고 참 서민적이고도 여러분들을, 대중들을, 관광객을 잘 모시는 도시로 앞서가는데 아마 우리 용궁 면민들이 큰 역할을 해야 될 것이라고 믿고 있고요.
오늘 모자도 같이 좀 착용해 주시면 감사합니다. 순대축제 미래를 열어주실 분들이십니다. 잘 부탁 한번 해주십시오. 해주십시오. 시작하면서 여러분들께 큰 행운을 전해드리면서 순대축제 좀 3만짜리 뒷자리 잘 고르 뽑아주시네요. 331번입니다. 확인해 주십시오. 어디 계세요? 아, 우리 어머니 축하드립니다. 자리로 모시겠고요. 군수님 역시 자리로 모시겠습니다. 네, 기념사진 촬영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